아, 잘생겼다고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뭐든 뭐 잘생기면 좋죠. 아, 매니저 잘생겼다고요? 아, 사귀실래요? 꼴 같은 소리 하네. 저쪽은 아닐 수도 있어. <laughs> 아, 잠깐 산적 출연 김형광 매니저였습니다. 항상 이, 어, 무대에 서면요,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지금 저쪽에 안 보이지만 음향팀도 계시고 조명팀도 계시고, 그리고 이 무대를 관장하시는 많은 분들이 연출팀도 계시고 뭐 계실 텐데, 아, 우리 매니저도 그렇고, 아, 또 경호하시는 분들도 그렇고, 모두 한번 박수 한번 드리고 갈까요? 좋습니다. 박수 계속 치고 계세요. 다 오면. 정말 감사한 분들이에요. 박수 끊이면 안 될 것 같아요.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살았다. 아, 이제 걸어다니는 것도 힘들어 죽겠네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아, 늙어서요. 네, 댁이 더 늙어 보이네요. 감사합니다. 자, 비밀번호 사팔육이라는 곡으로 조금 흥을 띄웠는데 이제 조금 더 가볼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아, 이 곡은 인간극장에 제가 출연했을 당시에 굉장히 어, 좀 뭐랄까요, 파란을 일으켰던 <laughs> 내 입으로 얘기하기 좀 그렇다. <laughs> 파란을 일으켰던 그런 곡입니다. 네, 그때 당시에 막 피아노를 치면서 마킹한 노래를 부르는 여자아이가 없었다는 <laughs> 그런 역사. 네, 그래서 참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저에게 자부심이 되어 있는 곡이에요. 혜성 가볼게요.
어두운 하늘을 날아다니는 저 빛나는 별을 타고서 긴장이 된 그대 품으로 날 데려가 줄 수 있다면, 밤낮 하늘을 돌고 돌아도 나 그대만 볼 수 있다면, 내 달콤한 단장까지도 다 버리고 날아올라가도 좋아. 저 빛을 따라가 혜성이 되어줘. 하늘을 바라봐. 널 어쩌라게 그대에게 데려가 별을 내려봐. 그대가 보이는 저 빛을 따라봐. 언젠가 사라져버린다 해도 내 맘은 줄 거야. 까만 어둠이 밀려들어서 긴 밤이 또 시작된대도 나 그대만 곁에 있다면 이 밤이 난 무섭지 않아. 밤낮 그대를 보고 또 봐도 난 자꾸만 보고 싶어서 내 달콤한 단잠까지도 다 버리고 날아올라가도
예! 와, 어, 오늘 공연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박자감들이 다 좋으시네요. 어, 깜짝 놀랐어요. 이거 맞추기 쉽지 않은데. 아, 이상한 얘기를 한 건가? 아, 그 앞에 이 플래카드 가지신 두 분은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? 아, 친구예요. 그렇구나. 아, 네. 뒤에 계시는 분들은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<laughs> 플래카드에 윤하 공주님이라고 써있어요. <laughs> 네, 살다 살다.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열심히 만들어주셨을, 만드셨을 것 같네요. 네, 진짜. 저런 거 만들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어, 요즘에 밤새셨어요? 어, 밤샌 얼굴 같아요. <laughs> 밤새지 마세요. <laughs> 자, 아무튼 너무 많은 관심과 사랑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이제는 제 명분상 끝곡인데요. 어, 메인 공연의 끝입니다. 어, 지루하셨던 분들은 곧바로 집으로 돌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래도 좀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저를 외쳐주시면 제가 차마 발길이 떨어지지 못해서 다시 돌아오는 그런 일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. <laughs> 무슨 말인지 대충 아시겠죠? 이 정도면? 네. 자, 오늘의 끝곡은요, 기다리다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.